당시 정경심 교수를 유죄로 초반에 단정하게 만드는데 중요한 기여를 한 사람이 있어요. 예. 동양대 총장 최성해 씨.
저는 그 장면이 상징화되는데 19년 9월 4일에 최성해 총장이 검찰의 참고인 조서를 받고 나오면서 기자들 앞에서 교육자의 양심을 택했다.
예. 예. 맞아.
이 장면.
예.
굉장히 음성이 신뢰감을 주는 음성이었어요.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내가 저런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나라가 이상하게 될 것 같아서 내가 작업을 했다고 말씀하셨어요.
아니, 작업했다는 이야기 안 했어요.
예, 작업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고요.
작업이란 말을 안 했습니다.
오로지 저 이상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높은 자리에 가면은 우리나라가 더 이상해지겠다, 그런 마음으로 저는 작업을 했습니다.
확인하셨는데 어떠십니까? 작업을 했다라는 말씀하셨죠?
작업이란 말은 거의 적합한 말이야. 작업이란 말이 그게 합당합니까? 말이 안 되지.
박현숙 대표가 보여줘요, 영상을. 다 했죠?
실언이라고 합니다.
자기가 작업했다고 자랑스럽게.